안녕하세요. 정치왓수다 백성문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태현입니다. 저 카메라야?
아, 오늘은 저 카메라 일단 우린 저거 봐야지.
아, 그런구나.
딱 보기에도 저 앞에 있지 않냐? 네 눈에도?
아, 그렇구나. 아, 잘하자.
아, 근데 오늘 뒷배경이 좀 이상하죠?
아, 좋아요. 좋은 데 왔어요, 우리가.
우리 원래 깜깜한 데서 하는데 오늘 멀리 왔습니다.
예.
오늘 국회까지 왔어요. 근데 여기가 지금 우리 방이 아니라 우리 출장 온 거야.
출장 뷔페는 아니고 출장 유튜브라고. 저희가 오늘 어디로 왔냐? 다른 단어 얘기할 뻔했어. 출장. 어쨌든 출장 뷔페인데 우리 저 국회 국민의힘 당대표실 2층, 국회 본관 2층입니다. 523호인가요?
들어오기 쉽지 않았어.
아, 243호인가? 그죠? 예.
그새 까먹었어.
저기 국민의힘 이준석 당대표실에 와 있고요. 예고해드렸던 대로 우리 준스톤 이준석 당대표를 만나기 위해서 일로 왔습니다.
오디오가 안 들린다는데?
자, 진짜?
오디오가 안 들려요?
소리 작대.
다시 해야 돼?
아, 소리는 들릴 거예요. 뭐 다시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녹화니?
아, 그렇구나.
다시 하게?
자,
아, 우리 되게 어수선해요, 시작부터.
어.
자, 우리가 소개하니까 좀 웃기다.
어선합니다.
여기 이 집에 와가지고 우리가 소개를 하네.
그렇지.
자, 이준석 당대표 소개할게요.
예, 안녕하십니까, 이준석입니다.
아, 우리 지금 프로에는 처음 출연이 아니야.
와.
뭐 여러 번 전화로도 나왔잖아.
두 번째 출연. 한번 전화 출연했잖아, 전화 출연.
그런가? 전화 출연. 그러니까 예찬이 그때 난동 부리고 있을 때.
예찬이 나왔을 때.
예찬아 밝은 곳으로 돌아와 막 이런 거. 어?
우리 썸네일이 됐어, 그때.
그 가짜 여론조사 전문가로 내가 이렇게 등극을 시켜줬지 이제.
아, 방송 끝나고 예찬이가 나한테 준석이 형 꼭 저한테 저렇게 해야 돼요.
어?
<laughs> 밝은 곳으로 오라고 막.
왜? 아니, 그 원래 그 악마의 대변인이라고 항상 그렇게 기고만장해서 날뛰고 있을 때는 누가 제어를 해줘야 나중에 큰 사람이 돼. 그러니까
아,
그날 끝나고
보면.
그렇긴 하네.
썸네일을, 야, 이거 자기가 너무 당하는 것만 일방적으로 나가면 안 된다. 나도 면이 있지. 그래서 마지막,
윤캠 민지 대변인의 그 <laughs> 면이라는 게 있어? 당대표에 비해 가지고 <laughs> 꼭 그
야.
아, 그래서
장소에서 체면을 살려야 돼? <laughs> 이렇게?
아, 그렇지.
나도 조금만 해줘. 그래서 약간 해줬어요. 그때 해줬던 기억이 나네.
아, 그래도 좋다. 어?
응?
뭐가?
우리 저 그 노원역 그 2층에 그 사무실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5년 걸렸어.
네.
5년.
와, 5년. 그렇지.
야,
아, 그때 내가 밥
아,
어?
사주러 갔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5년의 그 인고의 세월을 거치고
<laughs>
그러니까.
노원역에서 여기까지 5년 걸렸다.
근데
아, 고생했어.
저 건너편에 가면은 바로 직선으로 쭉 여기서 가면은 안철수 대표 사무실인데 그것보다 이 방이 더 크지.
넌, 그러니까 되게 크네.
더 커?
더 크지.
오.
아니, 크잖아, 딱 봐도.
야, 여기는 왜 근데 국회 사무처에서 방 배치를 할 때 그 좀 잘 좀 보고 이렇게 좀 사이를 보고 안 마주친 사람들.
우리 그 최고위원회 회의장 그 바로 옆방이 안철수 대표 사무실.
응. 화장실 같이 써, 옆에 있는 화장실?
맞추겠네.
거기 가면 그쪽 사무실 가면 그렇겠지. 네, 그쪽 방 가면은 우리는 이 국회 절반을 거기서 쓰니까 이렇게 2층 절반을 쓰니까.
오. 응. 좋아요.
자, 오늘 그래도 이제 왔으니까 우리 잡담은 좀 그만하고, 이준석 대표랑 오늘 할 얘기가 좀 몇 개 있어요.
응.
첫 번째는 오늘 이제 4강 파이널 4 확정됐잖아요. 파이널 4. 누가 봐도 뭐 순위는 밝히지 않았습니다만 원희룡 지사가 이제 마지막에 4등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 근데 이번 그 TV 토론 과정 다 쭉 다 봤거든요. 근데 내가 이번에 보면서 좀 느꼈던 게 나름 흥행은 잘 됐는데 기억나는 게 후보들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뭘 하겠다는 잘 기억이 안 나고 왕자하고 정법스님하고 뭐 무속 뭐 이런 거밖에 기억이 안 나. 그래서 이건 이게 물론 뭐 <laughs> 은가침하고 이 왕자 쓴 거는 좀 그렇긴 한데 그 다음부터 계속 이것만 가지고 토론을 키우는 건 좀 이건 전략적으로 좀 잘못된 거 아닌가?
은가침도 있어.
어땠어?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이런 게 두려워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사실 이 모든 토론의 설계자 역할을 하려고 8-4를 기획한 게 나거든.
그러니까.
보니까 이제 8인 컷오프, 4인 컷오프를. 그래서 왜냐면 처음부터 내가 이제 나는 솔직히 민주당 6인 이렇게 하는 거 보면서 우리 당에 6인을 추렸을 때 딱 봤을 때 한 6등쯤에 걸리실 분들이 굉장히 이상한 얘기를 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렇지. 망치와 톱을 가지고 나
그렇지.
아니, 초기에
관도 짜오고 막. 응?
토르.
8-4로 정리하자 이런 생각이, 심지어 8-3을 하려고 했어 원래.
어.
8-3을 하려고 했는데 여기서 또 하나 특이한 게 뭐냐면 8-3을 하려고 했더니만 많은 사람들이 그러면 안철수 안 들어온다 이러는 거야.
안 들어온다.
아.
8-3 하면 안철수 안 들어온다. 그래서 나는 원래 8-3 하려고 그랬는데 8-3 하면 안철수 대표가 그 당시 기준으로는
사는 되니까.
윤석열 총장 거기다 그 저기 누구야 그 최재형 후보 그리고 그 유승민, 홍준표 이렇게 넷만으로도 치열한데 8-3이 되면은 들어오려고 하겠느냐 이게. 그래가지고 8-4로 8-4로 한 건 안철수 때문인데 정작 안 들어왔잖아요.
아, 그렇지. 빈자리가 너무 없으니까.
이제 보면은.
그러네.
아, 근데 사회 우리 좀 떨어진 분한테는 좀 미안한 얘기지만 그분이 들어왔으면 그냥 우리 준수 토론 어질어질할 뻔했다.
왜?
아, 또 그 부정선거 얘기하시고.
부정선거는 지방 지난 총선은 부정선거입니다.
빳빳한 투표용지?
그렇지.
빳빳한 투표용지.
<laughs>
한 달 내내 들어와서 부정선거입니다. 그러면 그걸 어떻게 뒷감당할 뻔했어.
아, 그리고 뭐 우리나라 투표기가 콩고에 수출됐는데 거기서도 부정선거가 있었다.
떨어진 분한테는 참 안타까운 얘기지만
오늘 5시에 기자회견 특별히 하신다는데 또
다 부정선거를 끝까지.
경선 부정선거라고?
부정선거라고 이제 하시겠.
이게 부정선거?
네.
아, 4.15 부정 저거 말고 요번 경선.
그러니까 이게 부정선거 하는 사람들은 내용을 전혀 파악을 못하는 게 이 사람들의 골자는 뭐냐면은 그거잖아요. 보면 이준석도 부정선거로 당선되었다. 이번에 당대표에 그 역선택으로 민주당에 대해 밀어가지고 당선되었다 이건데 내 선거에만 역선택 방지룰이 있었어.
그렇지.
하도 부정선거 하는 사람이 난리 쳐가지고 내 선거만 부정선거, 아니 그 역선택 방지룰이 있었어. 그러니까 그런데 그래도 방지룰이 있어도 상관없어. 무조건 자기 마음에 안 드는 결과 무조건 부정선거야.
아, 내가 원하는 결과가 아니면 부정선거.
그러니까.
아, 또 기자회견 하시면 또 시끄럽겠네.
아니 근데 뭐 저기 누가 후보들이 TV 토론 해가지고 톱 가지고 나오고 망치 가지고 나오고 관 가지고 나오는 걸 사전에 당에서 자 저기 검사하겠습니다.
이게 찢고 찢고.
손 들어보세요. 왕자 없네 통과. 뭐 소품 안 가져왔네 통과 이럴 순 없잖아.
아, 망치는 진짜 신박하긴 했는데. 그러니까.
뭐 어떡하겠어. 그냥 가야지.
아니 근데 진짜 이번에 딱 보면서 느낀 거는 내가 기대했던 맛이랑은 약간 다르다. 특히 홍준표 후보 그 처음에 넥타이 빨간 거 안 하겠다 나온 것도 할 것부터 뭔가 변신을 시도한 것 같은데 약간 내가 기대했던 변화는 다른 변화였어.
어떤 변화를 기대했었는데.
어떤 변화인데?
원래 홍준표 대표라 그러면 이 명언 제조기지.
그렇지.
근데 이번에 그 자료 화면으로 남은 명언이 별로 안 나온 것 같아요.
그러게. 그래, 생각보다 좀 약간 그렇대.
약간 조심하시는 것 같아.
그 예를 들어 그 문재인 대통령이랑 그 홍준표 후보랑 예전에 토론했을 때 보면은 이제 기억에 남는 명짤 많이 나왔거든 보니까.
그렇지.
동성애 좋아합니까? 뭐 이런 거.
<laughs> 아니,
어? 아, 군 동성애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어?
그런 거 예를 들어 노무현 대통령이 돈 안 받았다.
이런 거 싫어하는데요, 이런 거 있지. 어.
그 가족이 받았다. 뭐 이런 거 그러니까 홍 대표 약간 정신없게 만드는 스타일에 따라 가지고 그런 게 유도가 되거든. 근데 이번에는 그건 없었고 약간 좀
난 이번에는 하태경 후보한테 좀 말려서 그런 것 같은데, 그거는. <laughs> 하태경 후보한테 좀 말렸어, 진짜.
<laughs>
내가 보니까 이번에 좀 말렸어.
아니, 내가 보니까 2017년 때는 <laughs> 2017년 대선은 거의 승부를 포기하고 붐업을 위해서 나온 거고, 이번에는 본인이 잘하면 될 것 같아가지고 몸조심하는 거 아닐까?
진짜 4등에 안 들어왔으면 바로 진심으로 말하시더라고. 그렇지.
그러니까 내려놓고 해야지 잘 되는데 확실히 목숨 걸고 해야 돼요, 뭐든지.
약간 그 점 조심.
아니 근데 아니 난 진짜 농담이 아니고 사선 이제 4명 저기 그 TV 토론 할 때는 <laughs> 가기 전에 신체 검사도 좀 하고.
응.
<laughs> 아, 여기는 그런 거 할 분들 없다.
아 진짜로.
응?
아 소품 검사도 하고 혹시 뭐 글씨 새겼나도 보고,
소품 들고 나오고 할 분은 없어.
소품.
소품도 보고, 주요 발언 좀 이렇게 미리 뭐 좀 이상한 얘기 안 하나 좀 체크 좀 하고. 아니 그래야지 무슨 이거 토론만 끝나면 무슨 뭐 난리가 나가지고 말이야.
아, 이거 발언 체크해도 근데 하면 다 똑같아.
그리고 토론 끝나면 빨리 집에 가게 하고 그걸 만나가지고 얘기 못하게 하고 말이야.
응.
어?
<laughs> 아, 이거 왜 싸우셨어 또?
그 어찌 그 마지막 K본부 하필이면 또 KBS 가서 싸웠대 또.
맞아, 맞아.
야.
MBC가 아닌 게 다행이다.
근데 그날 내가 보니까 유승민 후보가 조금 좀 짓궂긴 했어. 이 왕자 하나로 그대로 쭉 그쪽으로 정법 스님부터 해가지고 달려가지고 이제 이게 약간 윤 후보 입장에서는 좀 화가 났던 것 같은데 계속 이게 그러니까 내가 아까 얘기했던 게 토론회 다른 내용은 하나도 기억이 안 나고 그것만 기억나.
음.
근데 앞으로 어떻게 해야 돼?
아니 그러면 그리고 후속 논란이 있어가지고 뭐 밀쳤다느니 뭐 이런 거 그건 상당히 위험한 지점인 게 왜냐하면 경선 토론회 치열한 건 맞는데 그 다음에 실제 이렇게 뭐 쿡 찌르는 게 어쨌든 이런 식으로 물리적인 접촉이 있으면 그 다음부터 계속 말이 남게 돼 있거든. 그러니까 나는 그 윤 후보도 화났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그런 건 좀 경계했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그러니까.
근데 그거를 양 캠프, 그 4명의 캠프에 뭐 약간 당 차원에서 뭐 오더라고 그래야 되나?
생각하고
뭔가 권고를 한다든지 강력한 경고, 예를 들면 이제 후보끼리 지켜야 될 선은 있으니까.
그걸 이제 아니 그걸 우리 존경하는 정홍원 총리님께서 하셔야 되는데 <laughs>
아, 선관위원장이니까? 아,
아이고,
선관위원장이 정홍원 총리님 요즘 기력이 좀 많이 빠지신 것 같은 게 너무 힘들어하셔요.
그렇구나. 어.
좀 보니까 그 후보들이 하도 기가 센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그렇지. 그리고 어떤 액션을 하면 그게 또 혹여라도 또 누구 편드는 것처럼 보이면 안 되니까. 아, 그리고 그거 궁금해하시는 분 많더라고. 이제 네 명이 토론을 할 때 지금 같은 방식으로 하나 아니면 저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뭐 2대2로도 한번 하고 뭐 이런 방식은 그러니까.
2대2로 하자는 게 내 원래 제안이었는데 그게 이제 사실 초기에 우리 경준이 뭐 이 논란을 겪으면서 하도 난리가 나가지고 선관위가 기존에 없던 거 하는 걸 되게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보니까.
기존에 없던 거에도 이거는 뭐 누구한테 favor를 주는 건 아니니까 뭐 뭔가 이게 불공정하다거나 이런 논란은 없을 것 같은데 좀 그렇게 아니 내가 왜 그걸 했으면 좋겠던 게
아니 이번에 1대1 맞수 토론만 해도 지금 특정 후보에게 불리하다는 이런 말이 많고 솔직히 1대1 맞수 토론으로 예를 들어서 자기랑 <laughs> 궁합이 안 맞는 사람이 될 수도 있거든. 계속 뭐 부정선거 얘기만 하는 사람이라든지 이렇게 걸려버리면은 아니 근데 어쨌든 아니 돌변할 수도 있지.
그분은 이제 이번에 안 나오시니까.
이번에 또 누가 또 갑자기 하나 꽂히면은
근데 1대1 맞토론 하나 해야 될 것 같은데?
해야지. 그건 할 거야.
그러니까 그것도 하고 2대2도 나는 괜찮은 것 같아. 왜냐하면 나중에 원팀 가려면 자기랑 안 맞는 사람하고도 같이 편을 해서 편대로 이렇게 한번 어떤 사안에 대해서 다퉈보고 그런 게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나의 모든 기획은 지금 이제 경선 이후로 이제 밀려나가지고 그래서 이 지하실에 가면 이제 비단주머니 만들고 있다고 이제.
왜냐면 민주당 토론회는 그래도 끝나고 나면 뭐 남는 얘기들이 있는데 뭐 걸로 초기에 바지 뭐 이런 건 있었지만 그래도 뭐 대장동 가지고 싸우고 뭐 기본구 쪽 싸우고 근데 여기는 <laughs> 정법스님하고 <laughs> 뭐 침 뭐 이런 거밖에 안 남아가지고 어?
그렇지. 바지. 우리는 정법 스님. 정법 스님하고 왕자. 침. 아, 근데 침은 되게 뭔가 이렇게 지저분해 느낌 이거는.
어?
그러니까 내가 나중에 대선 다 이제 경선 끝나면은 우리 후보들에 대해서 평을 한번 해줄게.
항문침 그건.
이번에 어땠는지. 지금은 그런데 할 수가 없어. 아직까지 살아남은 사람에 대해서
아, 지금은 안 되지.
아, 나 오늘 그거 부탁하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할 수가 없어 지금.
아니 그럼 이건 어때? 지금 후보평 말고 내 생각엔 대장동이 터져서 후보만 잘 내면 먹을 수 있는 판이잖아.
음, 음.
후보만 잘 내면.
와, 근데 대장동 관련해서 나는 솔직히 난 모르겠다는 보니까 이게 그 곽상도 의원 이름이 나왔을 때
어?
어,
그때 그 위기 의식이라는 거는
음.
아, 그렇지.
와 이게
그때 여기 절망했었어, 우리 방송하다 얘도.
그러니까 대장동 건이라는 것 자체는 당연히
나 너 엎어. <laughs>
음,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설계를 한 그런 어떤 초대형 이제 그런 사건인데 정작 사람들한테 가장 잘 먹히는 거는 누구 얼마 이런 거거든 보니까.
음, 음. 그렇지.
퇴직금 50억.
퇴직금 50억이 너무 셌어.
아 근데 김남국 의원이 그 자료 만들어서 페이스북에 올린 거 너무했더라.
뭐라고 그러는데?
모든 사람이 국민의힘 인사라 그러면서 박영수 이름 써놨더라.
아, 그거?
아, 그랬다고? 나 그건 봤어.
아니, 근데 굉장히,
김남국 의원은 좀 순수한 데가 있어.
아 그거 쓰면서 양심이 안 찔리나?
<laughs>
박영수 때문에 집권하신 분들이 박영수가 국민의힘 인사라고 이렇게 하는 거는.
그러니까,
아니 근데 우리 다시 원래 얘기로 돌아가면 대표가 딱 봤을 때 각 캠프에 좀 아쉬운 거 있잖아.
음, 음.
좀 요거만 하면 잘할 것 같은데 윤이든 홍이든 유든
여긴 좀 이랬으면, 저긴 좀 이랬으면.
그러니까 이 2021년식 트렌드를 다들 이해 못하고 있는 것 같다.
원이든 그런 거 없어?
아,
2021년에 오세훈 캠프의 특징, 뭐 초기에 <laughs> 그 대세론이 없었기 때문에 오히려 새로운 거 많이 해볼 수 있던 게 있었고, 이준석 전당대회 캠프 진짜 두 사람밖에 없었고 세 사람밖에 없었고, 그럼 이번에도 트렌드는 명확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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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니까 조직 선거가 전혀 필요 없는 선거라는 게 명확한데
어차피 저 대면 안 되니까.
원래 선거하다 보면 할 일 없는 사람들이 일을 만들어서 하는데 조직 일을 만든 거 아니야 지금 보면은 조직을 한다.
그렇지.
근데 그 조직 일을 만드는 것도 사실 나중에 다 부채거든 보면은.
그것도 어떻게든 한 자리씩도 줘야 되고 막 하는 문제가 생기지.
줘야 되고 근데 지금 특히 지방선거가 이렇게 붙어있는 상황 속에서는 지금 그 돕는 게 아니라 각자 자기 선거를 하고 있다고 보면서.
음, 음, 음,
중진들이.
응. 가서 자기 선거한다고.
그렇지.
나 나중에 도지사 나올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가가지고 후보 홍보하는 척하면서 내 홍보하는 그런 상황인 건데, 예.
음,
그거를 왜 후보가 방치했을까? 예. 그거는 약간 정치를 안 해서 그런 건가?
음,
그런 생각.
그 아쉬운.
그럼 만약에 윤이든 홍이든 됐어, 후보가. 그러면은 본선 떠야 되잖아. 그러면 캠프 경선 캠프 해체하고 당 차원에서 다시 꾸리나?
그건 후보의 결단에 따른 건데 지금 이제 결국 내가 봤을 때는 그 캠프에 들어앉아 있는 사람들은 완장 차려고 할 것이고 당에 있는 사람들은 그냥 웃고 있겠지.
음, 그렇겠지.
처음에 보면은 웃고 있겠지.
근데 당 차원에서 조직적인 총력 지원을 안 하면 힘들잖아, 선거가.
그러니까.
선거는 길고 이제 사실 그 지난 2012년 박근혜 대선 때도 보면은 조직 잘 한번 중간에 갈아엎기도 했고 본선에서.
음, 음, 음,
저 중간에 무대 들어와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예, 그 한없이 나풀거리면서 날아다니는 사람이 초반에 있긴 마련이고 그 사람들이 이제 좀 정신 차리면은 그 곧 정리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본진이 나서는 거고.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아마 초반에는 굉장히 어느 후보든 당선되면 캠프가 좀 난동을 부릴 것이다.
음. 뭘 하려고 하겠네, 일단은.
예.
주도권을 잡으려고 할 가능성이 매우 많겠네.
지금 윤캠은 매머드급이고 일단 양으로는.
음.
메모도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양 그래도 다 양은 당내 다른 캠프에 비해서.
양은 제일 많지, 양은. 어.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이 양털이 이만한 양인데 양을 깎았더니만 털을 깎았더니만 요만한 거니까 막 이런 상황인 것 같은데 약간 보니까 지금 뭐 응?
뭔 말인지 알겠어. 홍캠은 어때? 홍캠은? 홍은?
홍캠은 뭐라고 해야 될까?
근데 거긴 그 드러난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누구 어떤 분이 계시는지 잘 모르겠고.
아니, 측근 의원 두 사람은, 세 사람 중에서 두 사람은 윤으로 가고 한 사람은 사이 안 좋아지고 뭐 이런 거잖아 지금.
아, 우리는 하도 저기 윤캐마스터, 윤캐마스터 그래서 우리 홍준표 후보 쪽 분을 부르려고 했는데 누군지를 모르겠어.
조경태 의원 불러야지.
아, 그분 그럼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우리가.
그러니까
<laughs>
우리가 편하게, 편하게 장난을 칠 수가
조경태 의원 말고 없는 거지 지금.
하영재 의원까지.
없어.
아,
하영재
어,
그렇게.
의원님까지.
근데 거기는 인원이 많지 않은데 그래도 이게 캠페인 하는 거 보면 지지율 많이 치고 올라간 거잖아.
음,
근데 이제 홍 대표님도 이제 우리 홍준표 대표는 지지율에 따라 가지고
그럼 그게 아까 준스톤 얘기했던 예전 방식이야?
음.
그 전화 받는 음성이 달라지시는 분이에요. 딱 이렇게 딱 요즘 분위기 좋다 그러면은 이 대표 이렇게 <laughs> 딱 자신감 있는 목소리.
그러니까, 어, 어, 음, 음,
근데 이제 조금 약간 분위기가 안 좋고 뭐 구설수에 오르고 그런 식이 되면은 이 대표 그 말이지 하면서 늘어지는 약간 그게 있고.
음, 음.
근데 요즘 들어서는 분위기가 좀 많이 올라가신 것 같다.
그럼 뭐 여론조사 추이도 어쨌건 나온 여론조사상으로도 뭐 일부 여론조사에서는 윤 후보 앞서기도 하고,
내가 알기로 사람도 급격히 많이 붙는 걸로 알고 있다. 네.
이제 좀 해볼 만하다고 생각이 들면 또,
그래서 지금 사실 이게 있어요.
이제
처음에 이제 윤석열 캠프가 차려졌을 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가가지고 이제 일을 하려고 했는데 사실 처음에 모일 때는 전부 다 환영 한번 해주고 그 다음부터는 자기 일을 좀 찾아서 해야 되는 캠프인데 방치되어 있으니까 다들 이제 또 거기서 내가 혹시 밉보인 건가 이렇게 해가지고 막 움직이기 시작하고 이러다 보니까 오히려 처음에 많이 모였던 윤 캠프에서 약간 좀 자기가 역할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고 홍준표 대표는 좀 사람 모이는 모양새이긴 한데 그래도 아직 윤석열 캠프가 월등히 규모는 큰 것 같고.
음, 음. 그렇지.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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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근데 자본도 많이 들잖아, 캠프에. 뭐가 뭐 사람이 많아서 그런가?
그러니까.
다시 어디를 조직을 reshuffle을 한다, 세팅을 다시 한다, 그런 얘기 계속 들리던데, 윤캠?
우리 옛날에 정치인 싸움에서 얘기했잖아.
뭐.
응? 후보가 잘못된 보좌를 받고 있다가 무슨 뜻이냐고.
<laughs> 후보가 잘못된 보좌를 하고 있다.
아, 그러니까.
옛날에 왕이 잘못하거나 왕자가 잘못하면은 누굴 때렸냐고.
음, 음.
대통령은 잘하시는데 그 보좌관이 문제.
왕자를 때릴 수 없으니까 누굴 때려? 밑에 내관을 때리지.
그렇지.
그런 것처럼
보좌진들 문제다.
음.
그런 거야 다.
거기도 그렇구나.
그러니까.
유캠은 어때, 분위기?
<laughs> 거기는 한결같아.
유승민 캠프는? 어때?
<laughs> 한결같아. 2017년 전부터 똑같아. 한결같아.
음.
그게 무슨 뜻이야, 한결같다는 게?
에? 집단 지도 체제야.
아, 유캠은?
아, 집단 지도 체제.
아, 이거 유승민 캠프는 그 집단 지도 체제 특징이 뭐냐면 결정을 잘 못하지.
나쁘게 얘기하면 결정을 잘 못하고.
예. 그러니까 모든 사람의 의견을 들어서 안 하는 방향으로 결정하지.
그럼 유승민 전 대표가 확 쥐고 가는 게 아니구나.
음,
그렇지. 지우고 갈 수도 있는데 자기가 그걸, 그러니까 유승민 대표의 정치 이력 중에 보면 그걸 해본 타이밍이 별로 없지.
음,
그러니까 내가 어제 서울대 강연 가가지고 얘기를 했던 게 있는 게, 그 치고 나가서 누굴 들이받는 정치인이 있고, 그 사람이 보통 대통령이 되는 유형의 정치인이고, 수능형 아니면 이렇게 움츠러드는 형이 이제 총리형인데, 유승민 대표의 일생을 보면은 쭉 뭐 KDI 뛰쳐나올 때 김대중 들이받은 거 그 정도가 하나의 들이받은 이벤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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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원내대표 때.
음.
증세 없는 복지는 호구다에서 한번 그 정도.
그래도 한번 들이받아.
그 다음에는 바로 그 직후에 나온 게 뭐냐면 조정사진 논란.
<laughs> 음, 음,
약간 그 궤가 이제 쭉 이어지지를 못했던 게 굉장히 아쉬운. 지금도 그래서 이제 게임 리더 또는 게임 체인저가 되려면 좀 더 주도적인 그 판단들을 해야 되는데 지금 타이밍에 그것들이 안 나오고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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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는 사실은 유승민 전 대표가 이번에 응가침 있잖아.
은같이 뭐.
정법 스님 얘기한 건 사실 좀 실망했어, 나는.
나도 그거는 조금.
왜냐면 홍 전 대표가 그런 걸 했으면 어울리는데,
잠깐, 정법 스님이 그 학문침이랑 똑같은 분이야?
아, 다른 사람이야.
아, 다른 분이야, 다른 분이야, 다른 분.
아, 다른 분이야.
어.
자, 여러분 다릅니다.
잠깐, 이거
예.
항문침하고 정법순이 달라.
큰일 납니다. 이거 잘못 얘기하면 이거.
나도 내용이 헷갈려 이제 슬슬 이러니까.
두 사람이야. 자, 큰일 나. 이거 얘기하면.
<laughs>
잘못 얘기하면 큰일 나, 우리.
음,
나는 예를 들면 정법 스님 아십니까?
음, 어,
누구지? 천공. 천공이라고
천공 스님.
천공.
아십니까? 뭐 학문침 뭐 아십니까? 이런 그런 공격들이 이제 무속 때문에 하는 건데 홍 전 대표가 있으면 어울렸을 것 같아.
음,
원래 그런 네거티브 공격이 강한 사람이니까. 근데 유승민 전 대표는 의정활동하는 거랑 예전 2017년 대선 때도 보면 약간 어떤 지금 정책적인 얘기들하고 거기서 자기가 빛이 났을 텐데 난 좀 안 어울린다는 <laughs> 생각을.
그러니까
좀 불편했어, 난 사실 볼 때.
홍 전 대표가 있으면 오 재밌네 이러고 봤을 건데.
아, 근데 홍 전 대표는 이렇게까지 했어. <coughs> 나라 망신하고 왕자 얘기까지 했는데, 그리고 넘어갔는데.
그러니까 자, 이게 당내 경선 토론이라는 거, 우리도 방송 나면 토론 많이 해보지만 당내 경선 토론이라는 건 상대가 있는 토론이랑 상당히 다른 지점이 뭐냐면은 당내 경선 토론은 어쨌든 우리 편이 많이 보고 있는 토론이라는 거예요. 보면은 그럼 우리 편에 대한 뭔가 의혹을 제기한 건 되게 조심스러워야 돼.
그렇지.
그러니까 그것이 예를 들어 뭐 주술이든지 아니면 정책적인 뭐 이견을 지적한다든지 이런 거 되게 조심해야 되는 게, 그래서 내 전당대회를 다시 복귀해보자고.
음, 음,
전당대회 다시 보니까 전당대회 때 내가 토론할 때 보면은 나는 항상 상대가 말한 것에서 모순점을 찾아서 반박하는 걸 역할을 많이 했지. 보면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여성할당제 폐지하자 그러면은 나경원 대표가 나는 여성할당제도 하고 청년할당제도 하겠다 뭐 이래버리잖아.
음, 음, 음,
그러면은 그럼 거기서 나경원 대표가 한 말을 가지고 당신 말이 이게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물고 늘어졌거든 보면은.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나 대표가 나중에 뭘 할 수가 없어.
음,
자기가 한 말의 모순을 내가 밝히기 위해서 토론하는 거니까.
음,
내가 그런데 나경원 대표한테 먼저 치고 들어가가지고 당신 뭐 이런 의혹이 있던데 이렇게 안 했잖아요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상대 당이랑 토론할 때는 새로운 이슈를 던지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리 당내 사람들이랑 같이 할 때는 상대의 모순을 지적하는 것 이상의 행동을 하는 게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언젠가는 내 표로 만들어야 될 사람들이라는 생각하에 보면 그게 그래서 전당대회 때 내 거 보면 상대방 말꼬리 잡는 것밖에 안 했어 보면은 그 뭐냐면 상대방이 한 말 중에 말이 안 되는 것들.
음, 그렇지. 음, 음,
그게 당내 토론이 중요한 건데 생각보다 대선 주자가 나온다 하더라도 당내 토론을 해볼 기회가 별로 없거든.
음,
유승민이라는 사람이 살면서 지금까지 당내 인사랑 토론해볼 기회가 뭐가 있었겠어.
없지.
그렇지.
단 한 번도 없었어. TV에서 그럴 일이 한 번도 없었어.
음,
이번이 처음이야. 그전에는 바른정당 후보로서 홍준표 대표를 상대한 것이고 한 번도 없거든 지금 보면은.
그렇지. 음,
그러니까 그 전술이 그러니까 단순히 맞는 말 하냐 아니냐보다도 무엇을 갖고 얘기하느냐 있어가지고 약간 전술적 실패가 있었던 거니까.
음, 그렇지, 맞아. 음.